음, 나 보정기야.
이름이 뭐가 무거워? 줘봐. 뭐가 무거워?
어, 저도 되는 거예요?
어?
이거 미고. 어, 왜?
아, 다롱이 발소리였어.
아이씨, 깜짝이야, 이씨.
아이, 깜짝아, 씨. <laughs>
장난치야. 우리도 아무도 못 들었는데 지 혼자 오이.
어, 뭐야?
어, 뭐야?
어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존나 많아.
발소리가 진짜 발소리였어?
어, 진짜 발소리였네?
다롱이 벌써.
아, 내 방에 다롱이 없네?
<laughs> 미친.
야, 진짜 발소리였어.
미친놈.
다롱이 어딨냐? 다롱이 내 방에 있네. <laughs>
아, 짜증나, 씨발.
미친. 야, 미친 브리핑 아니야, 이거? 브리핑 개쳐 돌았는데?
아, 개웃기네, 진짜. 저기 나무에 있어요. 어, 백구십오 방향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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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근데 하나는, 하나 엄청 가까운데?
아, 이런 이 다롱이 발자국, 이런 이 다롱이 발소리 알지, 이런아. 자박자박자박 소리 나는 거.
음,
와, 나
간디 담벼락 쪽에도 하나 있었지?
그쪽, 어, 그쪽 잔디밭에도 있었고, 이백육십 쪽에.
모르겠어요. 저기 풀에, 나무. 저 이백오, 이백 방향.
핑 찍어봐.
이백 방향. 어, 뭐야? 와, 나 보이나 봐.
내 말, 내 말 맞지? 저기 있다고. 야, 포! 문 닫아라. 야, 문 닫아.
어, 앞에. <laughs> 나 확인했어.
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.
와, 진짜 발소리야.
아씨, 소름 돋는다. 야, 소름 돋는.
왜 내 방에 발, 다 보니까, 내 방에 보니까 다롱이가 없어. <laughs>
영, 영상 올려야겠다, 이거. 와, 소, 브리핑이 소름 돋았어, 지금.
아, 보니까 다롱이 내 방에 있네.
아니, 뭔가 자박자박.